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아우, 김경애 원장이 뭐 재단이사장, 뭐 언론사 사주, 준재벌, 신흥재벌, 재벌 이거 하는 거 알고 언론사에도 출연하면 어떤 집에 어떤 혼사를 했나 굉장히 궁금해하는데 제가 그거 밝히면 제 일 끝나잖아요. 그래서 안 밝혀요. 근데 오늘은 그분들에게는 시크릿하게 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하도 궁금해하니까 이제 신흥재벌 그리고 준재벌이라는 게 어떤 건지 어, 또 그분들하고 정말 신데렐라 결혼을 조용히 완성되게 하신 분들이 있는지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하려고 해요. 우선은 어, 사람은 다 주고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모든 신흥재벌이나 준재벌들이 다들 여성분의 조건을 하나도 안 보는 거 아니에요. 그들의 부모님도 그 정도 집안과 재력과 지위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위로는 안 봐도 어느 정도 걸맞는 집안하고 하려고 하지요. 그런데 다 그런 건 아니라는 거. 그래서 그렇지 않은 준재벌, 신흥재벌들이 있어요. 특히나 아들들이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어머님들이 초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제가 그런 어 신데렐라 결혼 한 적이 많은데, 예를 들면 요분은 일 다시 일 다시 일이에요. 어, 할아버지께서 이 사업을 일으키셨고요. 아버님이 큰아들이었고 요분 자체가 큰아들인데 이분이 어머님께서 어느 정도 집안 학벌 보면서 선도 많이 봤는데 남자분이 체격이 아주 장대하시고 크세요. 그런데 결혼이 안 됐어요. 그래서 결론은 마흔 살에 저한테 가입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이제는 아우 제가 이제 많이 내려놨어요. 우리 아들 진정한 가업승계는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결혼을 해서 대를 이어야 진정한 가업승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머리는 좀 좋아야 되니까 학교는 좀 보고요. 집안은 꼭 화목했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아들이 인물을 많이 봐요. 그래갖고 나이는 한 일곱 살 차이 정도까지밖에는 아들이 안 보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예쁘고 똑똑하고 집안 이렇게 학, 어, 이렇게 뭐랄까 화목하면서 그래도 부모님이 재력은 우리가 안 볼 테니까 서로 걸맞게 같이 가끔 골프라도 치러 나갈 수 있는 그런 걸맞은 집으로 해달라고 요렇게 얘기하셔서 미팅을 했는데, 이 남성분은 정말 미팅을 정말 많이 했어요. 한 삼십 번 했나? 근데 요분이 결혼한 분은 어떤 분이냐면 무난하게 결혼했어요. 그래서 이 여성을 보자마자 남자분이 뿅뿅뿅뿅 해갖고 운명의 그녀를 만난 것 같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자분이 사업을 해서 그러는지 통찰력이 엄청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요분하고 했는데, 요 여성분은 제가 그냥 학교 어, 실명 하나 밝힐게요. 어, 강남에서 태어났고요. 은광여고를 나왔고요. 이 여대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교사를 하다가 다시 어, 이 여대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 중이었는데 키도 백육십오고요. 이런 분들의 특징이 아버님이 자그마한 사업을 하셔요. 그래서 한 오십억 이상 정도 되세요. 그래서 강남에 땡땡 렉슬에 사세요. 그랬는데 거기에 사시고 딸을 참 잘 키웠어요. 어머니가 이렇게 키가 훌쩍 크시고 미인이시더라고요. 근데 요 여성분이 그야말로 반듯하게 잘 자라서 재색 겸비녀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요, 남성분이 워낙 그냥 뭐 대시를 뭐 그냥 강하게 하셨고, 또 여성분도 똑똑하니까 남자분이 두루두루 괜찮다고 생각해서 정말 혼사가 무난하게 됐던 케이스인데, 제가 이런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요것도 약간은 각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워낙 어, 혼사라는 게 시크릿하게 제가 비공개로 진행해야 되는 이유도 있지만, 이런 얘기를 하면 저한테 이제 신데렐라 결혼을 하시고자 하는 분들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런데 너무나 그 정말 힘들게 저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공개를 자꾸 안 하려고 하는데, 얼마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무조건 상담을 그날 오겠다고 그래서 그날로 오셨어요. 그런데 나이가 스물다섯이세요. 근데 대학교를 일 학년 때 지방대학을 다니다 그만두시고 스물다섯 살 되도록 뭐를 하셨냐면 공무원 시험을 계속 준비하셨대. 그런 거는 준비가 아닙니다. 무슨 준비를 갖다가 오 년 동안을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직인 거지 준비가 아니에요. 그리고 아버님께서는 그 저기 뭐야 그쪽 그 시장에서 조그만 그 음식 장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여성이 원하는 게 여성분들이 얼굴이 예쁘장하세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신데렐라 결혼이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모든 동물 중에서 자기가 그 가진 몸집에 비해서 가장 높이 뛰기를 많이 하는 게 벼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더라도 벼룩이 우주까지 뛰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여성이, 이 여성분이 지금 쉽게 얘기하면 대학교 일 학년 중퇴면 저희가 고졸로 들어가요. 여기는 고졸이 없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있는 선에서 최대한 높이 뛰기를 하시는 게 신데렐라 결혼이거든요. 그런데 이 여성이 원하는 게 방금 얘기한 이런 우리나라의 절대 기준으로 봤을 때 재벌급 혼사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보고 하는 얘기가 돈이 없대. 그런데 결혼만 시켜주면 자기가 후의 살해하겠다고 안 가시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정말 김경애 원장을 너무나 곤란하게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재벌들 혼사는 특히나 시크릿하게도 하고 정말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실까 봐도 사실 겁이 나요. 자, 요런 분들은 우리가 준재벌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분이 기업군이 한 여섯, 일곱 개 되고 한남동에 칠십 평대 아파트에 남자분이 혼자 사시고요. 그리고 주력 기업체 본인은 상무이사인 분이에요. 두 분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신흥재벌은 어떤 거냐 하면 아버님께서 일구셨어요. 그래서 전자개통 회사를 하시는데 처음에는 남자분이 키가 안 크세요. 키가 한 백칠십, 한 이 정도? 그랬는데 남자분이 직접 오신 케이스예요. 그런데 이분이 하는 얘기가 학교가 안 좋으세요. 그래서 자기가 어, 집에서는 자기는 학교 좋은 여자를 안 원하는데 집에서는 본인이 학교가 안 좋은 거에 대해서 어, 조금 안타까워하셔서 여성분 학교는 그래도 인서울 내지는 한 이십 위권 안으로 원하신다고, 다른 건 안 본다고, 화목한 집안이면 된다고. 근데 자기는 여성분 외모하고 성격을 본다고. 그래서 그런 걸 다 맞추어서 하잖아요. 그래서 요 남성분 같은 경우 얘기 들어보니까 한 삼사십억 정도의 그 공장이 있죠. 그거가 몇십 개가 있어요. 진짜 알부자야. 그런데 학교가 안 좋아요. 왜냐면 학교 다닐 때 이분이 들어보니까 상도 많이 타시고 공부는 머리는 좋으시더라고요. 근데 뭐 뜯었다 풀었다 제작하고 이런 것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기업체 운영은 아버지 회사 가업승계인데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분하고 결혼하신 분은 여대분이세요. 근데 이 여대 아닌 다른 여대고요.
요 여성분이 어, 엄마랑 같이 왔을 때 어머니께서는 당신네 집보다 조금 나은 그런 전문직을 원했거든요. 그러니까 브이브이아이피 정도의 결혼을 원했는데 이 여성분은 그게 아니라 로얄급 결혼을 원했어요. 그런데 여성분이 상당히 귀엽고 상큼하고 그리고 아주 피부미인이에요. 약간 키는 작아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미팅을 이 여성분을 계속 하다가 이 D그룹 요 남자분을 제가 소개를 했거든요. 그런데 어, 덜커덕 애프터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여성분 어머니가 막 놀래갖고 우리 딸 상처받으면 어떡하냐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했냐면 어머니, 서로가 다 니즈가 다릅니다. 어머니, 이 남자분이 학교가 좀 안 좋잖아요. 근데 따님이 학교가 어, 좋기 때문에 어, 이 남자분 댁에서는 좋은 학교를 원했기 때문에 어, 따님이 학교가 좋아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두 분이 아주 무난하게 또 결혼이 됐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원하는 게 다르다. 그래서 신흥재벌, 준재벌들도 업비슨 내지는 같은 재계 또는 정계 원하시는 분도 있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아들의 행복을 바라기 때문에 아들들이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는 이세를 생각해서 학교는 좀 보는 편이고요. 아들 본인이 외모를 보기 때문에 나이하고 외모는 좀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신흥재벌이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준재벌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성혼했던 사례 중에서 뭐 이 정도면 완전 신데렐라 결혼이었죠? 재미있으셨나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